바로 넘어가서 프로젝트 이 다시 삼 직선과의 교점. 이건 쌤이 지금 빨간색으로 해놨습니다. 빨간색으로. 빨간색으로 해놓은 이유는 이 문제가 어려워서가 아니고 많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직선과의 교점은. 그리고 쌤이 아까 전에 직선과의 교점이나 아니면 직선이 아닙니다. 곡선과의 교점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직선과의 교점이 많이 나와서 쌤이 이렇게 해놓은 거고, 이 교점 구하는 문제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출제돼. 그 다음 요즘은 이 교점의 좌표가 정수인 점을 구하시오. 옛날에는 격자점 구하는 문제가 나왔어. 그게 아니라 교점 자체가 정수냐 아니냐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다고. 그래서 여러 가지 형태로 나올 수 있으니까 이 직선과의 교점 문제 또는 곡선과의 교점, 어, 지수와 로그와의 교점 사이 문제는 무조건 잘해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본다면은 지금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부분이. 그러니까 지수 로그 함수의 제일 중요한 부분이야. 됐어? 다음. 그러면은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만약에 만약에 직선인데 직선이 뭐냐? 축과, 축이라는 건 X축, Y축입니다. 축과 평행한 직선이야. 평행한 직선. 이 평행한 직선이 있는 경우에 뭐 교점을 구하시오. 아니면 교점의 관계를 구하시오. 직선과의 교점 구하는 문제가 나오지. 그럼 얘는 함수값으로 추적을 해주세요. 함수값으로 추적을 한다는 게 뭐냐면은 x의 값이 만약에 이렇게 된 선을 긋지. 함수값을 직접적으로 구하고 이렇게 선 그으면 뭘까? x의 값을 구해서 추적을 하라는 거야. 여기서 함수값이라는 게 x를 넣어서 무조건 y값은 아니야. 알겠지? y값을 넣어서 x의 값을 비교할 수도 있다. 한마디로 그냥 그 자체의 값을 구해버리라고. 그러는 경우가 많다는 거지. 이해되고 있니? 왜냐, 함수가 주어지고 x의 값이 주어지니까 저렇게 추적하면 되겠지. 어? 여기서 추적이라는 것은 뭐냐 얘들아? 정확한 값이 나온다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 값을 비교해서 문제를 푸는 것이 나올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됐니? 그 다음 두 번째, 일반적인 직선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 직선이라는 것은 일반적인 직선이라는 것은 축과 평행하지 않은 직선을 말하는 겁니다. 이때는 직접적인 값을 구해도 괜찮습니다. 직접적인 구값을 값을 구할 수 없을 땐, 없으면 뭐를 보느냐? 첫 번째, 뭐를 보냐면 기울기나 기울기나 합동이나 또는 뭐, 그 뭐지? 닮음을 보세요.
어? 얘네를 이용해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거야. 얘네를 이용해서. 다른 것들도 있을 수도 있지. 아니면은 중학교 도형 문제. 중학교 도형 관계를 이용할 수도 있겠지, 얘들아? 어, 도형 관계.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자는 거지. 도형 관계를 이용해서. 알겠지? 그런데 아까 전에 잠깐 이야기했는데 이 일반적인 직선 중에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마이너스 일인 직선, 뭐 B라 놓을게. 마이너스 일인 직선의 특징은 아까 전에 말했지? 두 가지 형태가 있다고. 첫 번째, 첫 번째 뭐 있었니 얘들아? 역함수 관계의 교점 구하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을 그렸어. 두 함수의 역함수가. 그럼 만나는 교점은 뭘까 얘들아? y는 x의 대칭입니다. 다시 한번 역함수가 두 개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생긴 함수의 역함수는 y는 x의 대칭이지 이렇게 생긴 함수일 거야. 그럴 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을 그렸지. 그럼 이 점과 이 점은 뭐라고? y는 x의 대칭이라고. 그래서 이 점은 a, b면은 이 점은 b, a라는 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자는 거지. 이해됐지? 그래서 역함수 관계의 교점일 수도 있다. 그래서 y는 x의 대칭입니다. 얘를 이용해서도 문제를 풀 수 있다고, 지금 상태로는. 그런데 얘가 아니고 뭐를 이용할 수도 있냐? 두 번째, x를 넘겨서 x 플러스 y는 b, 즉 x, x하고 x의 값 이렇게 쓸게. x의 값하고 y의 값을 더하면은 일정하다는 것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은. 지금 쌤이 직선이 나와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 이게 지금 이 프로젝트 이 다시 삼에만 나오는 건 아니라고. 뒤로 넘어가서 다른 부분에서도 계속해서 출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잘 봐두셔야 됩니다. 알겠지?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나왔을 때는 이런 비교 판단을 해주시는 게 좋다라는 거지. 얘들아, 지금 쌤이 하는 것은 너희가 보는 시야를 넓히기 위해서 수업을 하는 거야. 어? 억지로라도 넓히려고. 이런 관점을 너희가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생각을. 이게 진짜 시험장에서 너희가 나와야 돼, 진짜로. 이런 보는 관점이. 그런 관점이 나오자는 의미에서 내용 정리를 하는 거라고. 알겠지? 그러면 해봅시다. 일 번부터 문제 풀어봅시다. 일 번. 어, 얘들아. 이거는 일 번은 그냥 재미 삼아서 낸 겁니다. x는 십육을 넣었을 때 피큐 사이의 거리 구하래. 얘들아, 십육 집어넣어봐. 얼마냐 앞에? 사. 뒤에다 십육 집어넣으면 이. 거리 이입니다.
다음 유제 일 번도 그냥 장난 삼아서 넣은 거랑 비슷합니다. y는 a의 x승이 어딜 지난다고? p, 마이너스 p를. y는 a의 이엑스승 어딜 지난다고? q, 마이너스 q를 지난대. 얘네들 대입하라고. 그럼 마이너스 p는 뭐니? a의 p승. 얘 대입하라고. 마이너스 q는 뭐니? a의 이큐승입니다. 두 개를 곱하세요. 그러면 피큐는 뭐가 되니 얘들아? a의 p 플러스 이큐가 됩니다. 그래서 준식에다가 대입해 주세요. 준식에다 피큐에다 대입하면 뭐 되니? p 플러스 이큐가 됩니다. 얘가 얼마? 마이너스 팔이라는 겁니다. 끝났지? 어, 그냥 방정식 형태로 풀어주세요. 이거는. 원래 교점 구해가지고 푸는 문제면 더 좋은데 교점 구해봤자 아무 쓸모없는 문제라서 그냥 이렇게 한 겁니다. 다음 유제 이 번입니다. 유제 이 번은 직선과의 관계는 아닌데 곡선과의 위치관계야. 근데 쌤이 그냥 여기다 넣어놓은 겁니다. 어, 넣어놓은 거고 얘도 그냥 어려운 거 아닙니다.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음. y는 이것과 얘가 만나는 점이 있습니다. 얘 만나는 점이 몇 배라고? 세 배라고. 무슨 말인지 그림 그리면서 한번 해보자. 이렇게 되어져 있을 때 얘가 이렇게 돼, 잠깐만. 얘가 이렇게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되어져 있대. 그럼 만나는 교점이 여기겠지? 이 교점을 우리는 뭐라 놓을까? P라 놔봐. P라 놔봐. 그런데 이 곡선의 이름이 뭐냐면 y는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a고 플러스 a승이고, 그다음에 이 곡선은 뭐냐면 y는 이의 x승 마이너스 일이래. 그럴 때 얘다 p를 집어넣으면 뭐라는 거니? 이 두 점이 얘랑 얘랑 교점이라는 거지? 그럼 p를 집어넣었을 때 같은 점이라는 거야. 그럼 먼저 첫 번째 식 p를 집어넣어서 같다 이의 p승 마이너스는 p 집어넣어서 같다 이의 마이너스 p 플러스 a승이 됩니다. 그러면 이 점에서 둘 중에 비교하기 편한 게 누구니 얘들아? 둘 중에 둘 다 얘들아 여기 y값은 얘가 가도 되고 얘가 가도 돼. 근데 얘가 가는 게 편하겠지? 이의 p승 마이너스 일이라 둡시다. 근데 이 길이가 몇 대 몇이라고? 일 대 삼이라고. 일 대 삼이니까 이 점의 좌표는 뭐니? 얘 세 배가 되면 되겠지? 그럼 세 배에 이의 p승 마이너스 일입니다. 근데 이 점은 뭐니? 얘 y절편입니다. y절편은 x가 몇일 때니? 영일 때지. x에 대해 영 주면 이의 a승입니다. 따라서 두 번째 식 뭐 나오니? 이의 a승이 얘랑 똑같아야 되겠지? 삼의 이의 p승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 연립해 주시면 값이 툭 튀어나옵니다. 이해되고 있니 얘들아? 어. 이거 너희 두 개, 얘들아, 얘들아, 잠깐만, 이거 두 개 연립할 수 있겠니? 연립하는 건 너희가 해보세요. 되게 간단해 생각보다. 되게 간단해. 너희가 연립해봐. 이의 p승을 뭐 알파로 놓고 이의 a승을 베타로 놓고 푸셔도 되고 너희가 알아서 한번 해보세요.
얘들아, 구 번 문제야. 구 번 문제. 구 번 문제. 작년 사월 구 번 문제야. 얘들아, 구 번이면 사 번 첫 번째 문제가 그렇잖아. 그치? 그러니까 너무나도 쉬운 문제니까 너희가 한번 해결해 보세요. 여기서부터는. 다음 유제 삼 번. 유제 삼 번도 깔끔하게 쉬운 문제입니다. 음? 유제 삼 번도. 이 그래프의 포인트는 여기가 일이지 얘들아. y가 일이 여기 있어. 그럴 때 y는 a의 x승과 y는 b의 x승이야. y는 a의 x승이 이렇게 생겼대. y는 b의 x승이 이렇게 생겼대. 그럴 때 y는 일이란 선을 그리래. 얘가 y는 일이란 선이야. y는 이라는 선을 그래. y가 이라는 선이 이렇게 생긴 선이야. 그럴 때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일이래. 그럼 얘네 중점이 얼마? 이분의 오라는 거야. 중점이. 중점이 좌표가 이 일이래. 야, 그럼 여기에 x의 값이 이라는 거야. 야, 중점이 이야. 그럼 여기 좌우가 똑같은 길이로 했겠지. 이 길이와 이 길이와 같습니다. 그런데 이 전체 길이가 일이래. 반띵했겠지 얘들아. 반했으니까 이 길이가 각각 얼마겠니? 너무 쉬운 거 말했다. 각각 얼마? 어? 어? 이분의 일이겠지? 아니, 이 길이가 일이잖아. 반띵했으니까 각각 이분의 일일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돼? 그럼 여기선 이에서 이분의 일 갔으니까 이 점의 좌표가 얼마? 이분의 오. 여기 좌표가 얼마? 이분의 삼. 그럼 이 점의 좌표는 얼마니? 이분의 삼 일이고 이 점의 좌표는 얼마니? 이분의 오 일이겠네. 얘를 어디다가? y는 로그 에이엑스에다가 y는 로그 b의 x에다가 각각 대입하세요. 이분의 삼 집어넣어서 a 되려면 a는 이분의 일입니다. a가 이분의 삼입니다. 그래서 y는 이분의 삼 엑스, 얘도 이분의 오 엑스. 그런 다음 얘 뭐니? y가 이일 때지? y가 이일 때 y에다 이 집어넣어서 풀어주면 여기에 값 얼마? 사분의 구. 여기에 값 얼마? 사분의 이십오가 되겠지? 따라서 우리는 이 길이를 구하랬으니까 사분의 구에서 사, 아, 사분의 이십오에서 사분의 구 빼서 얼마? 사가 되겠네. 사. 근데 우리 뭐 구하는 거야? 저 뭐 잘못 구했나 보네?
네? 에이투에서 비투까지 거리요.
그러니까
어, 그러면은 된 거 아니에요?
사잖아.
네. 사분, 사분의 이십오 빼기 사분의 구가 사분의 십육이니까 사잖아요.
응. 사십삼이 사 번이라 돼 있는데?
그럼 일단 어떻게 푸는지는 알겠지? 어, 지금 답이 조금씩 잘못된 것들이 있어가지고 이것 같은 선생님 답을 한번 체크해볼게. 알겠지? 음. 어떻게 푸는지는 알겠지? 어떻게 푸는지는. 그 다음 옆으로 나와서 유제 사 번입니다. 유제 사 번 같은 경우가 뭐니 얘들아? 값을 관찰하라는 거야. 값을 관찰. 얘들아 지금 축과 평행한 것은 값을 관찰한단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되고 있지 얘들아? 축과 평행한 것은 값을, 여기 있는 값들을 그냥 구하면 된다라는 거야. 그냥 그걸 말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은 유제 사 번 한번 봐봐. 그림같이 자연수 m에 대하여 y는 삼 엑스과 y는 로그 이 엑스라 돼 있어. 근데 이 문제 같은 경우에 너희들 편하게 풀어. 편하게. 편하게 뭐를 하면 될까? 그냥 y에다 그냥 m만 집어넣으면 돼. y에다 m만. 그러면 그림을 봐봐. 이렇게 생긴 것과 따지고 보면 이렇게 생긴 거야. y는 m을 집어넣으래. 얘가 y는 m이라고. 얘가 뭐니? y는 삼의 x승이야. 얘는 뭐니? y는 로그 이의 x야. 얘들아 잘 봐. 이게 밑이 얘는 삼의 x승이고 얘는 이의 x승이야. 밑이 서로 달라 얘들아. 삼과 이야. 직접적인 비교는 절대 못합니다. 직접적인 비교는. 알겠어? 직접적인 비교는 절대 못하고 얘네는 간접적인 비교를, 만약에 비교를 하더라도 간접적인 비교를 해. 특히 어떻게 하느냐? 만약에 얘네 둘을 비교하신다. 그러면 로그 이의 x를 역함수를 구해서 y는 이의 x승을 그려줘. 알겠지? 그래서 얘네 둘을 비교하지 얘랑 얘랑 직접적인 비교는 하지 않는다는 거야. 이건 그 문제는 아닙니다. 그 문제는 아닌데 밑이 다를 경우 이렇게 간접적인 비교를 해주라는 거지. 다음 두 번째 우리 봅시다. 이제 우리는 y가 m이라고 정해져 있어. y가 m이라고 정해져 있으니까 우리 뭘, 값, 뭐를 구하면 될까? 여기에 x의 값을 구해주면 돼. 그냥. 쌤 말했지? x, y축에 평행한 거면 y에다 집어넣어서 x의 값을 추적하던지 x의 y축에 평행하면 x의 값을 넣어서 함수값, y의 값을 추적하던지 둘 중에 하나를 해주라는 거지. 그럼 y에다 m을 집어넣으세요. 그냥 y에다 m 집어넣으세요. 여기의 값 얼마? 로그 삼의 m입니다. 여기의 값 얼마? 이의 m제곱입니다. 그럴 때 이 길이 구하래. 저 길이는 뭐니? 이의 m제곱 마이너스 어? 로그 삼의 m이 됩니다. 그래서 얘가 뭐가 될 때 얘들아? 자연수가 될 때래. 자연수. 질문. m은 어차피 자연수가 들어갈 거야. 그럼 이 앞에 거는 어차피 자연수입니다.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그럼 뭐만 보면 될까? 얘가 자연수만 될 때 보면 되겠지? 얘가 자연수가 될 때 뭐니? 삼의 거듭제곱이 돼야 돼. 그럼 m이 될 수 있는 건 처음에 얼마? 삼의 영승.
맞지? 삼의 영승이 될 수도 있지? 삼의 영승은 얼마니? 일이기 때문에. 맞지? 얘는 영이어도 돼. 얘는 영. 어차피 이 전체가 자연수면 되니까. 그럼 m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삼의 일 승, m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삼의 이 승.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들어갈 수 있어. 이 중에서 몇 번째 숫자 구하라고? 세 번째 숫자 구하라고. 그럼 저기다 몇 집어넣으라는 거니? 삼의 제곱을 집어넣으라는 겁니다. 삼의 제곱이니까 구 집어넣으니까 얼마? 이의 구 승 마이너스 얼마? 이가 됩니다. 따라서 오백십이 빼기 이에서 오백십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얘들아, 관찰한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됐지 얘들아? 함수값 추적이 무슨 말인지 됐지 얘들아? 함수값을 직접적으로 구하는 문제라고 거의 대부분. 왜? 값이 주어져 있으니까 함수값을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값이 어떻게 요상하게 나오더라도 이런 식으로 밝혀낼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유제 오 번 같은 경우는 얘들아 이런 문제가 아니야 지금 상태로는. 왜? 문제 자체가 엑스와이축에 평행한 직선이 아니지. 하지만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쌤이 아까 말했지. 만약에 만약에 기울기가 어? 한마디로 엑스와이축에 평행한 게 아니야. 기울기가 주어졌어. 이럴 경우에 정확하게 딱딱딱 떨어지게 구할 수가 있다 없다? 힘듭니다. 얘를 구할 수도 있습니다 얘들아. 구할 수도 있어. 어떻게 방정식 잘 풀면 구할 수도 있어. 거의 대부분이 힘들다고. 그럼 뭐를 해줄까 얘들아? 어? 기울기를 이용할 수도 있다. 다음 닮음을 이용할 수도 있다. 라는 걸 머릿속에 기억하라고. 아까 전에 합동도 이용하는 거 봤지 얘들아? 그런 식으로 걔네를 이용한다고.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얘부터 봅시다. y는 마이너스 루트 삼 엑스. 쌤은 이 문제를 처음 볼 때 얘가 제일 먼저 들어오더라고. 눈에. 뭐니 얘들아? 직선이지.
네.
기울기가 몇인 직선이니? 마이너스 루트 삼이지?
네.
기울기는 탄젠트 세타입니다. 탄젠트 세타가 마이너스 루트 삼이면 세타 얼마? 빨리 안 나오지?
네.
백이십 도입니다. 백이십 도. 당연한 거지 얘들아? 어, 당연한 상태에서 당연한 상태에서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얘에 대해서 이렇게 생긴 지수함수가 있어. 먼저 백이십 도짜리 직선 먼저 그리고 얘에다가 지금 이렇게 생겼대. 그럼 여기서 만났지? 여기서 수직으로 선 그어, 수직으로. 수직으로 선 그어서 이렇게 된 곡선하고 만나는 게 이 점이라는 거야. 그러면 잘 봐. 얘 각도가 시초선으로 백이십 도야. 그럼 여긴 몇 도? 육십 도입니다. 육십 도일 때 위에서 수직으로 내려봐. 몇 대 몇 대 몇? 일 대 루트 삼 대 이야.
일단 루트 삼.
얘는 명확합니다. 일단 거기까지만 보시고 그 다음 여기 수직으로 올렸지? 그 다음 뭔가 나와 있습니다. 오에이 대 오비가 나와 있어. 오비가 이 선입니다. 오에이 대 오비가 얼마라고? 루트 삼 대 루트 십구라고. 그럼 여기가 루트 삼 케이면 여긴 얼마? 루트 십구 케이가 됩니다.
지금 여기까지 이해됐니?
네.
그럼 얘랑 얘랑 뭐 할까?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겠지.
네.
K는 제껴주시고 루트 십구랑 삼이랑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사 케이입니다. 사 케이. 그 다음 얘가 육십 도라는 걸 이용해서 비례식을 이용하자고. 비례식을. 쌤이 아까 기울기 이용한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됐지 얘들아? 기울기가 특수각일 경우에 확확확 구할 수가 있다고. 그러면 얘 일 대 루트 삼 대 이지. 여기 얼마? 이분의 루트 삼 케이입니다. 이 길 얼마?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이분의 삼 케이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여기다가 평행선을 이렇게 그어주세요. 그럼 여기 몇 도? 삼십 도가 될 거야. 왜? 여기가 육십 도니까 여기가 육십 도, 수직이니까 삼십 도입니다. 그럼 얘도 일 대 루트 삼 대 이입니다. 그럼 여기 얼마? 이 케이. 그럼 여기는 얼마? 이 루트 삼 케이가 됩니다. 이렇게 된다는 사실 알 수 있지? 다 끝났네. 뭐가 다 끝나니? 점의 좌표 구할 수 있지? 이 점의 좌표 몇 컴마 몇이니? 얘 컴마 얘일 거 아니야.
네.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케이 컴마 이분의 삼 케이. 그 다음에 이 점의 좌표도 구할 수 있습니다. 이 점의 좌표는 여기서 이만큼, 이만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이만큼 간 게 얼마니? 이 루트 삼 케이에서 이분의 루트 삼 케이를 빼주셔야 되겠지. 그럼 얼마? 이분의 삼 루트 삼 케이입니다.
이분의
컴마. 그 다음 여기 y값 구해야 되겠지. y값 얼마? 여기다가 얘를 더하면 되겠지. 그래서 이분의 칠 케이가 됩니다. 그럼 얘네를 어떻게 하면 되겠니? 얘는 여기 곡선에다 대입하고 이 곡선에다가, 그 다음에 얘는 이 곡선에다 대입해서 연립해 주시면 됩니다. 안 해도 되겠지 얘들아? 얘들아 여기까지 구하는 게 문제야 지금. 근데 이거 얘들아 점 좌표 그대로 막 구했니? 아니지. 뭐 이용했니? 기울기 이용해서 한 거라고. 기울기. 기울기 이용해서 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너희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의미 이해하고 따라오셔야 돼. 어.